자, 인수분해 한번 배워볼게요. 저번 시간에 곱셈 공식 배웠죠? 이 곱의 전개 과정을 거꾸로 생각한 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. 자, 1번 보죠. MA 더하기 MB 더하기 MC 이런 식으로 공통인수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? 공통인수로 뽑아내라. 이렇게. 자, 2번부터 5번은 언제 배웠어? 중학교 때 배웠던 인수분해지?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. 자, 6번부터 10번까지는 이번에 배웠던 거야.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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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배, 두 배, 두 배 이거지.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될까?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구나. 그치? 그 다음에 세제곱, 그 다음에 3a 제곱 B 플러스 3a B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인수분해? 그렇지. A 플러스 B의 세제곱. 얘는 뿔마, 뿔마 이 개념은 뭐야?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. 좀 많이 나온다고 했죠? 8번. 자, 얘는 항이 두 개네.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돼? 두 개, 세 개. 여기 부호와 여기 부호가 똑같다고 했어요. A, B. 제바제 기억나죠? 제곱, 부호 바꿔, 제곱. 제곱, 부호 바꿔, 제곱. 마찬가지 항이 두 개면 두 개, 세 개 인수분해. 자, 요 부호 그 상태로 마이너스 A, B. 제곱, 둘이 곱한 다음에 부호 바뀌어. 그 다음에 제곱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9번도 자주 나옵니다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. 그럼 얘는 엄청 길어. 3개, 6개. A 더하기 B 더하기 C 제곱, 제곱, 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, 마이너스 BC, 마이너스 CA 이렇게. 근데 선생님이 여기 뒷부분은 좀 중요하다라고 했지. 여기 뒷부분은 어떻게도 쓸 수 있다고 했어? 2분의 1 가로치고 A-B의 제곱 더하기 B-C의 제곱 더하기 C-A의 제곱 이렇게도 쓸 수 있다 라고 말해줬었어요. 그 다음 10번 A 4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이지? 그럼 얘도 인수분해 어떻게 된다? A제곱 AB B제곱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이겁니다. 자, 그럼 문제 선생님 한번 풀어볼까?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9 항이 6개네. 그럼 얘는 누구랑 관련 있어? 6번이랑 관련 있지, 그치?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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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배, 2배, 2개. 자, 제곱, 제곱, 제곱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뭘 제곱해야 x제곱 나와? 그렇지, x지. 뭘 제곱해야 y제곱? y지. 뭘 제곱해야 9가 나와? 그렇지, 3이지. 근데 부호가 어차피 다 뭐야? 플러스야. 플러스 연결.
자, 항이 4개네. 뿔뿔뿔. 누구야? 7번이지. 요거 세제곱, 여기 세제곱만 보면 되겠지? X 세제곱 플러스 3의 세제곱 이런 형태. 자, 8번이 중요해요. 8번. 항이 두 개네. 어떻게 된다? 얘는 잘 보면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지? 요 부호 그 상태로 여기로 오시고 두 개, 세 개. x 2 제곱 둘이 곱한 다음에 부호 바꿔. 그 다음에 이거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9번. 9번도 마찬가지야. 9번. 자, 얘는 세제곱, 세제곱, 세제곱이지? 자, 보자. 한번 풀어자. Y 세제곱 플러스 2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3 곱하기 a가 뭐였겠어? x. b가 뭐였겠어? y. 그 다음에 c가 뭐였겠어? 2. 이렇게 되겠지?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됐어? A 더하기 b 더하기 c, a제곱, b제곱, c제곱 이렇게 했지. 그 다음 마이너스 둘이 곱한 거, 마이너스 둘이 곱한 거, 마이너스 둘이 곱한 거 이렇게 계산해주면 됐어요. 자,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얘도 x의 4제곱, 그 다음 플러스 x제곱, 플러스 1의 4제곱 이런 형태죠? 그럼 얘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사실입니다. 자, 개념 체크 한번 문제 풀어보죠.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. 자, 여기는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이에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공통인수로 묶어주세요. 자, 여기 앞에 있는 항과 뒤에 있는 항을 봤을 때 공통적으로 뭘 가지고 있는 것 같아? 맞아, a-b를 가지고 있어. 그러면 조금 부호를 바꿔줄게. 여기에서 음수로 선생님 쏙 뺐어. 그러면 a-by가 되겠지? 따라서 a-b로 묶어줄 거야. 그럼 a-b로 묶으면 나머지 항을 순서대로 써주면 되겠지. 자, 얘도 마찬가지야. 얘 어떻게 되니? 얘 완전 제곱식 형태인데 잘 보이니? 잘 안 보이면 대각선 인수분해 3x, 3x, 2, 2 더하기 더하기. 따라서 3x 플러스 2의 제곱이다. 3번 중요하죠? 이거 우리 무슨 공식이라고 해? 그렇지. 합차 공식이라고 하지? 뭐야? 앞에 거 뒤에 거 더해주고 앞에 거 뒤에 거 뭐 해주면 된다? 빼주면 된다. 자, 요것도 인수분해 해달래. A, A. 곱해서 6이 되면서 더해서 5가 되는 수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. 그럼 플러스 6b랑 마이너스 b 해주면 되겠다. 그치? 따라서 a 플러스 6b, a 마이너스 b 이렇게.
자, 2번에 1번. 항이 6개네. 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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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배, 2배, 2배. 이렇게. 그러면 뭘 제곱해서 x제곱이 됐을까? x요. 뭘 제곱해서 4y제곱이 됐을까? 2y요. 뭘 제곱해서 z의 제곱이 됐지? z요. 근데 지금 부호가 어때? 마마 뿔인데요. 선생님 이럴 땐 어떻게 해요? 둘이 곱하고 2를 곱한 다음에 봤더니 부호가 마이너스야. 둘 중에 하나에 마이너스를 붙여줘. 보통 앞에 말고 뒤에다 붙여줘. 그 다음에 y랑 z랑 곱했는데 얘가 지금 부호가 음수래. 그럼 z의 부호는 뭐겠어? 플러스지. Y가 마이너스 갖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xz 봤더니 얘는 둘 다 플러스가 맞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이번에 항이 4개예요. 항이 4개네요. 얘 뭐예요? 앞에 거, 뒤에 것만 보면 되겠죠? 그럼 세제곱 형태예요. 무엇을 세제곱했을 때 8x 세제곱이 나오지? 그렇지. 2x지. 그 다음 여기는 뿔마, 뿔마니까 마이너스 1이다. 자, 3번 아주 중요합니다. 3번. 항이 몇 개예요? 2개죠. 그럼 2개, 3개 인수분해 됩니다. 예, 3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이죠. 2개, 3개 플러스. 자, 3x 더하기 y. 앞에 거 제곱, 둘이 곱하고 부호 바꿔. 그 다음에 이거 뭐 한다? 제곱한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